이월 오일 연중 사 주 수요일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주 예수여, 사랑 없이 하는 모든 일은 아무 가치가 없다고 가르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어 모든 덕의 근원이 되는 사랑의 은사를 우리 마음에 가득 채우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죄와 맞서 싸우면서 아직까지 피를 흘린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자녀들에게 하시듯이 여러분에게 격려하신 말씀을 잊었습니까? 아들아, 너는 주님의 견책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꾸짖으실 때 낙심하지도 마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를 견책하시고 아들로 여기시는 자에게 매를 드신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견책하신다면 그것은 여러분을 당신의 자녀로 여기고 하시는 것이니 잘 참아내십시오. 자기 아들을 견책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속으로부터 그 거룩한 이름을 찬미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베푸신 모든 은덕 잊지 마라. 아비가 자식을 어여삐 여기듯이 주께서는 당신 경외하는 자를 어여삐 여기시니 우리의 됨됨이를 알고 계시며 우리가 한낱 티끌임을 아시기 때문이다. 인생은 풀과 같은 것, 들에 핀 꽃처럼 한번 피었다가도 스치는 바람 곁에도 이내 사라져 그 있던 자리조차 알 수 없는 것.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당신 경외하는 자에게 처음부터 영원히 한결같고 그의 정의는 후손 대대에 미치리라. 당신과 맺은 계약을 지키고 주신 법령을 잊지 않고 따르는 자에게 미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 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제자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셨다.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자 많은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놀라며 저 사람이 어떤 지혜를 받았기에 저런 기적들을 행하는 것일까? 그런 모든 것이 어디서 생겨났을까? 저 사람은 그 목수가 아닌가? 그 어머니는 마리아요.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다 우리와 같이 여기 살고 있지 않은가 하면서 좀처럼 예수를 믿으려 하지 않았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디서나 존경을 받는 예언자라도 자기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을 받지 못한다. 예수께서는 거기서 병자 몇 사람에게만 손을 얹어 고쳐주셨을 뿐 다른 기적은 행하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것을 보시고 이상하게 여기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고향에 돌아가서 사역하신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나 휴식을 위해서 고향으로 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 활동을 고향에서도 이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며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악령을 쫓아내신 것입니다. 오늘 복음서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어떤 지혜를 받았기에 저런 기적들을 행하는 것일까? 그런 모든 것이 어디서 났을까? 저 사람은 그 목수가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요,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다 우리와 같이 여기 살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말하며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과 성장 과정을 다 지켜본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가족을 잘 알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인간적인 관점에서만 바라보았을 뿐 예수님의 영적인 능력, 신적인 권능에 대해서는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디서나 존경을 받는 예언자라도 자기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향 마을에서는 병자 몇 사람에게만 손을 얹어 고쳐주셨을 뿐 다른 기적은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믿음이 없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믿음으로, 간절한 사모함으로 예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고향 마을에서 병자 몇 사람은 고쳐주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그 중에 몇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고침을 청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믿음이 없는 세대 가운데서도 믿음을 간직한 사람이 있다는 뜻입니다. 모두들 불신앙으로 나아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을 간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주님께 은총과 축복을 받게 됩니다. 모두들 예수님을 배척하는 고향 마을에서 믿음 있는 몇 사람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시며 고향 마을을 떠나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는 시기입니다. 탈제도 종교가 오늘날의 트렌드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굳건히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던 예수님의 고향 마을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치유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모두들 교회를 떠나고 모두들 주님을 배척하더라도 우리는 굳건히 믿음을 지켜서 주님의 은총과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구원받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의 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